오늘 일단 해야 할 게 있어요. 저의 경험치. 이 정도의 경험치면은 오늘 레벨업 하고 좀 쉬다가 빡세게 달려가는 식으로 가는 게 빡세게 달려가는 식으로 가는 게
음?
어서 오라고. 사냥만 해야 되거든요. 오늘은 부스터 나눔, 퀴즈 이런 거 못합니다. 너무 빡세요. 그렇게까지 하면 제가 haste 끝나기 전에 아르카나래. 어디 가냐. 아르크스를 갈 거기 때문에 그때 받는 극성비는 아마도 응돈이 아니면은 메렙 걔네 줄 것 같아요. 목표 레벨은 안 정해져 있고 그냥 되는 대로 할 거예요. 아유, 오케이. 시간 룰렛. 저희 아프리카 회장님께서 켠왕을 하면서 시간 룰렛을 쓴다고 하셨거든요.
최민성님 슈퍼채팅. 이혜영님 슈퍼채팅 2,000원 룰렛 결과.
수라클 타임 8시부터 하는 거 어떠냐고요? 아, 그럴까? 31, 32, 34, 35, 36.
스쿼트 5회.
스쿼트 5회. 오, 고맙습니다.
팔 벌려 높이 뛰기.
이거를 팔 벌려 높이뛰기를 시킨다고?
스쿼트 3회. 스쿼트 3회.
아지를 따고 싶지?
스쿼트 3회.
당연하지. 스쿼트 3회. 네.
스쿼트 3회. 플랭크 10초.
플랭크 10초? 야, 잠깐.
플랭크 30초.
아이, 뭐 운동만 시켜. 아이, 쌓여가네. 헬스장이 아니고 못 봐서 그런 거예요.
버피 테스트 2회.
버피까지? 아, 달달하게 굴러가는 운동 룰렛. 그건가요? 아, 켠왕? 그런 건 모르겠고 <laughs> 운동이나 해라. <laughs> 이런 건가? 켠왕? 그런 건 궁금하지가 않아.
숨쉬기 운동 키키읓.
아, 이거 숨쉬기 운동.
아, 근데 숨쉬기 운동 너무 자주 했더니 현기증이 나요.
스쿼트 3회.
스쿼트 3회를 보니까 더더욱 현기증이 나요. 근데 솔직히 여기서 팔굽혀 펴기 그거만 안 나오면 됩니다. 사실. 다른 거는 뭐 어떻게든 정신력으로 악으로 깡으로 버틴다 이거야. 근데 팔 벌려, 아니 뭐야. 팔굽혀 펴기는 그거는 진짜 저의 한계를 시험하는 거라 안 돼요.
오토바이 자세 30초.
아, 죽을 것 같은데? 운동하다가. 뒷불을 준다. 30분 나왔고요. 와, 이렇게 쌓인다 쌓여. 30분. 진짜? S학점도 있어요? 와, 나 한 번도 못 들어봤어. 와! 아유, 이응유 이응님 1시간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기왕이면은 가라는데 가는 게, 오!
1시간.
1시간. 부스터를 2번 눌러야 한다. 우와! 네, 아직 시작 안 했음. 오! 갑자기! 갑자기! 개잘 뽑기 시작함! 1시간이요? 28시간 44분이에요, 지금까지. 끝났다, 끝났다. 나는 설빙 먹어야겠어. 배가 너무 고파요. 맛있다. 지금 현재 29%인데요. 나 이거 오늘 쓸 거야. 나 이거 오늘 쓸 거야. 그때 받는 극성비는 아마도 응돈이 아니면은 메렙 걔네 줄 것 같아요.
왜 납득을 하고 있어요? 아니, 그런 방 아닙니다. 원래 평소 분위기는 그런 방은 아니고요. 계획 저거 이걸로 해치워버리자.
야, 이년아, 일어나! 안 일어나! 해가 중천에서 이 개 같은 년아!